제가 recruiting에서 호일러의 법칙을 가장 많이 잘 활용하는, 그러니까 우리 회사에서 그러니까 가장 잘 활용한 리더였어요. 호일러의 법칙. 이제 그걸 이제 설명을 드릴 거예요. 호일러의 법칙에서 여러분들 에이비씨 전략 아시죠? 이제 요건 뒤에, 뒤에 좀 보여드릴게요. 자, 호일러의 법칙은 A와 B와 C가 있습니다. 맞죠? A는 신뢰감 있는 사람. 나를 대신해서 우리 회사와 우리의 제품을 설명해 줄 사람이 A예요. 우리 보통 스폰서라고 부르죠. B는 나예요. 내가 초대한 사람이죠. C는 내가 데리고 오고 싶은 사람이죠. 이 에이비씨의 법칙만 잘 활용하시면 사실 네트워크마케팅 사업은 굉장히 쉬워져요. 왜냐하면은 많은, 많은 사람들이 A가, 자기가 다 A를 하려고 하니까 안 되는 거거든요. 내가 사업을 시작한 지 얼마 안 됐어. 그런데 내가 A가 돼가지고 사람들한테 설명을 해. 우리 회사 제품 대박이래. 우리 회사가 너무 비전 넘치는 사업이래. 돈 많이 벌 거래. 누가 믿어요? 맞죠? 그래서 우리는 A라는 존재가 필요합니다. 근데 A라는 존재가 사실은 세 가지예요. 세 가지예요. 가장 첫 번째는 제품이에요. 제품. 제가 before after를 되게 강조하는 이유가 내가 우리 회사의 제품을 써보고 엄청 좋아졌어. 그러면은 우리 회사 얘기할 필요도 없거든요. 너 뭐 했니? 내가 살이 막 쪘었는데 살이 엄청 빠졌어. 그럼 사람들이 물어보잖아요. 그럼 벌써부터 A가 생긴 거예요. 우리 회사 제품을 썼으니까. 그 제품에 대한 스토리텔링을 하면 사실 웬만한 사람들은 A 하나 있는 겁니다. 제품은 항상 있어요. 저는 제품의 스토리텔링, 그, 그 A 파워가 제일 세다고 보는 사람 중에 일 인이에요. 그래서 제가 계속 제품을 엄청 강조하는 거고요. 두 번째는 여러분들이 아시는 스폰서입니다. 스폰서입니다. 스폰서는 제일 중요하죠. 근데 여러분들 스폰서 잘 활용하시나요? 지금 여기는 여러분들이 스폰서인 케이스가 거의 대부분이죠. 근데 여기서부터가 제가 여러분들께 오늘 말씀드린 가장 큰 다른 점이에요. 저는 제가 회사에 처음 들어갔을 때부터 스폰서 활용을 엄청 잘했어요. 제가 유신티비라는 채널을 갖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제가 recruiting하고자 하는 대상은 사실은 저를 잘 알아요. 그리고 제가 책을 냈잖아요. 그러니까는 제가 그 사람들한테 접근하기도 굉장히 편한 거죠. 왜냐면 저는 신뢰감 있는 A가 벌써 돼버렸으니까. 근데 저는 그 방법을 쓰지 않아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저는 철저하게 호일러의 법칙을 써서 리더를 recruiting해요. 저는 제, 저하고 처, 제가 B잖아요. 처음에 미팅을 하죠. 괜찮은 사람 있잖아요. 그러면요, 저희 스폰서한테 무조건 돼요. 최고직급자. 저는 최고직급자를 쓸 수 있는 카드가 많았거든요. 근데 최고직급자까지 안 가도 돼요. 여러분들 리더분들 있죠. 여러분들 가장 가까운데 직급 높으신 리더분들, 이런 분들한테 여러분들이 recruiting을 하더라도 꼭 데리고 가셔야 돼요. 이게 달라요. 그리고 저는 심지어 저희 회사의 오너도 활용을 엄청 잘했어요. 저는 괜찮다 싶으면 저희 직급자분들한테 다 미, 미팅을 한 명만 시키는 게 아니에요. 한 명 끝나고 나서 또 한 명 시키고요. 또 한 명 시켜요. 왜냐면요, 각각의 직급자들이 줄 수 있는 비전이 다르기 때문에. 그리고 제일 마지막에 우리 대표님하고 꼭 만나게. 저는 국내 회사니까 오너가 한국에 계시잖아요. 그래서 붙이는 거예요. 그러면요, 대부분 이분들이 사업 결정이 굉장히 빨라요. 빠르고 나서 또 하나가 있냐면은 굉장히 확신이 돼서 사업을 시작해요. 왜? 리더분들이 줄 수 있는 비전이 달라요. 김유신이 줄 수 있는 비전이 다르고 리더분들이 줄 수 있는 비전이 다르기 때문에. 제가 다시 한번 여쭤볼게요. 여기 계신 분들 대부분 분들이 지금 다 스폰서 역할을 하고 계신 분들일 거예요. 근데 여러분들 그분들이 들어왔을 때 괜찮은 리더, 좋은 리더라면 여러분들 스폰서한테 미팅 붙으시나요, 바로? 이걸 안 하고 있으시다면 여러분들 타임 레버리지 활용을 못 하시는 거예요. 타임 레버리지는요, 여러분들 파트너에만 해당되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들 스폰서에 해당됩니다. 여러분들 왜 스폰서 시간을 안 써요? 스폰서 시간은 여러분들 시간하고 달라요. 스폰서의 한 시간은요, 여러분들의 사십 시간하고도 맞먹을 수도 있어요. 예를 들어서 우리 회사의 최고 직급자예요. 그 사람이랑 한 시간 붙여놔요. 그러면 어떨까요, 여러분들? 그 시간은요, 제 사십 시간보다 훨씬 더 강력할 겁니다. 맞죠? 여러분들 스폰서의 시간을 쓰셔야 돼요. 호일러의 법칙의 핵심은 여러분들 스폰서의 시간을 나를 위해서 쓰게 만드는 거예요. 아주 잔인하죠? 그런데 그게 당연한 겁니다. 그게 당연한 거가 되셔야 돼요. 지금 여기 바이너리 사업 하시는 분들도 꽤 있죠? 그럼 여러분들 위에 스폰서들 엄청 많죠? Breakaway 하신다면은 breakaway는 이제 스폰서 수는 좀 한정이 돼 있죠. 그런데 그 스폰서들은 여러분들 무지하게 완전히 도와줘야 되는 타입 있잖아요. 바이너리 스폰서는요, 숫자는 많은데 좀, 좀 덜 도와줘요. 뭐 대실적, 소실적 뭐 이런 거 있어가지고. 근데 breakaway는요, 스폰서 수는 적은데 중요한 건 그 스폰서들이 엄청나게 도와줄 수밖에 없는 구조죠. 막 이런 구조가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 여러분들 오늘부터 하셔야 될 거, 리더 recruiting을 하셔라. 근데 리더 recruiting은 네트워크마케팅 경험자들이 리더의 급에 속해요. 일반인들하고 다르단 말이에요. 근데 리더분들은, 한참 리더분들은 못, recruiting 못해요. 쉽지 않아요. 시간도 오래 걸리고. 다시 넘어가면 네트워크마케팅 경험자들이 리더라고 봤을 때 그분들을 recruiting할 때 여러분들만 쓰지 마시고 여러분들 스폰서를 지금부터 엄청나게 부려먹으실 생각을 하십시오. 저희 회사 대표님은요, 저를 되게 싫어해요. 왜냐하면 제가 전화 딱 오면은, 아, 얘, 얘가 또 붙이려고 하는구나. 요걸 아시거든요. 저는 그 시간을 미안해하지 않습니다. 왜냐면요, 자, 봐봐요. 내가 리더를 데리고 오죠?
우리 스폰서한테 좋아요, 안 좋아요? 맞죠? 리더 한 명이 벌어다 주는 시간은요, 강사하고도 완전히 제비가 안 돼요. 멤버 하나가 벌어다 주는 시간은 일이라고 본다면 저는 강사는 이십에서 삼십까지 벌어다 준다고 봐요. 근데 리더는요, 백이 아니고 천이 될 수도 있고요, 만이 될 수도 있어요. 십만 명이 될 수도 있어요. 십만 시간이 될 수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리더는 진짜 중요한데, 그러면은 내가 스폰서들한테 리더를 recruiting하는데 당신의 시간을 쓰세요라고 하는 거는 절대적으로 필요한 거예요. 왜? 그 사람들도 나와 같은 시간을 갖게 되죠. 맞죠? 미안해하지 마세요. 많은 분들이 스폰서들한테 미안해 하시는데 되게 뻔뻔하셔야 됩니다. 제가 제 파트너들을, 특히 말레이시아 분들 같은 경우는 성향이 굉장히 착해요. 그래서 이 스폰서한테 이렇게 자꾸 이렇게 저희 부탁하는 게 되게 힘든가 봐요. 그래서 제가 가서 그랬죠. 무조건 붙이라고. 괜찮은 리더들 있으면 다 붙여요. 상관없어. 그래서 제가 집에서 밥하는 거예요, 여러분들. 제가 그 집에서 밥하잖아요. 밥해서 리더분들 모셔가지고 recruiting 하잖아요. 그 이유가 뭐냐면은 이분들 잘 그걸 못하세요. 미안해가지고. 한국 분들은요, 저 한국 와서 쉬지도 못했어요. 계속 리더, 저 recruiting 붙이시느라고. 한국 분들은 이게 잘 돼 있어요. 한국 사람들이 뻔뻔하잖아요. <laughs> 그런데 글로벌 사람들은 안 그렇다니까? 그런데 제가 계속 말씀드려요. 여러분들이 타임 레버리지랑 극대화시키기 위해서는 뻔뻔해지세요. 제발 좀. 스폰서의 시간을 쓰세요. 제발 좀. 이해 가시나요? 동의하시나요? 다들 뻔뻔해지실 준비 돼 있으신가요? 예, 이거를 여러분들 파트너들한테 얘기해 주세요. 그리고 여러분들 활용하게끔 하세요. 근데 여기서 한 가지 제약사항을 거셔야 됩니다. 또 이렇게 풀어주잖아요? 그러면은 그냥 아무나 갖다 붙여요. 아무나 갖다 붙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전 제약사항을 겁니다. 리더만 붙이세요. 리더들. 네트워크마케팅 경험이 있으시거나 이런 분들은, 왜냐면 저는 이제 지금 최고직급이니까. 근데 다이아몬드 레벨 때는 그렇게는 안 했어요. 다 붙이세요라고 얘기했어요. 여러분 이거 직급별로 달라요. 저는 지금 리더분 붙이세요라고 얘기해요. 리더라면 다 붙이세요. 여러분들이 꿈꾸시는 첫 번째 레벨 있잖아요. 거기까지 안 가셨다면 다 붙이라고 하세요. 그러면 여러분들의 경험이 쌓여요. 미팅을 하면서 A에 대한 경험이 쌓이면요, 그게 엄청난 자산이 돼요. 그걸 다 겪어보시라는 겁니다. 그래서 파트너들한테도 뻔뻔해지라고 얘기하시고, 여러분 직급이 어느 정도 올라갔다면 이런 제약사항들 좀 걸어주시는 게 아주 좋은 방법입니다. 세 번째 얘기 드릴게요. 스폰서가 없으신 분들 많아요. 또 이렇게 얘기하시면 저는 스폰서가 사라졌어요, <laughs> 이러시는 분들 되게 많아요. 저는 알죠. 저도 그랬는데 이런 분들한테 호일러의 법칙을 쓰는 방법을 좀 설명드리려고 해요. 호일러의 법칙은 여러분들 근사한 사람 데리고 가고 싶어 하죠. 맞죠? 근사한 사람. 왜냐면 A가 신뢰도가 높은 사람일수록 recruiting이 잘 되잖아요. 그러니까 우리 회사에서 최고직급자를 데리고 가고 싶죠, 여러분들. 우리 회사에서 진짜 잘 나간 사람 데리고 가고 싶죠? 근데 그건 쉽지 않잖아요. 그렇죠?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던 대로 내 스폰서를 못 데리고 가는 케이스, 사라져버린 케이스. 자, 그럴 때 두 가지 방법을 쓸 수가 있어요. 아까 제가 A는 세 가지라고 말씀드렸죠. 첫 번째가 제품이고, 두 번째가 진짜 스폰서고, 세 번째는, 세 번째는 사실 시스템이에요. 시스템 모시고 오시면 되거든요. 모시고 오시면. 그리고 좀 뻔뻔해지면 되거든요. 나랑 관계는 없는데 위에 스폰서 있잖아요. 상위 스폰서한테 갖다 무조건 붙이면 되는 거거든요. 그거 하라고 말씀드리는 거예요. 근데 하나 더 말씀드릴 게 있어요. 벌떼 전략. 고만고만한 스폰서들을 세네 명을 그 자리에 데리고 가는 거예요. 저는 이걸 벌떼 전략이라고 해요. A의 권위가 높을수록, A의 신뢰도가 높을수록 리더를 되게 잘한다고 했죠. 근데 여러분들 지금 지방 사업들 다 키우고 계시죠? 글로벌 사업 키우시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근데 여러분들이 매번 가실 수 있어요? 못 가죠? 그러면요, 이분들은요, 호일러 법칙 쓴다고 여러분들만 기다리고 있어요. 끝나는 거죠. 그래서 저는 제일 잘 쓰는 방법이, 사장님들 제발 누군가 recruiting 할 때 제발 혼자가 저기 리더 스폰서 한 명만 데리고 가지 마시고요. 스폰서 세 명 데리고 가요. 고만고만한 리더 세 분 데리고 가세요. 고만고만이란 표현 쓰지 않아요, 여러분들. 근데 예를 들어서 우리 회사의 최고 저희 초, 초보 직급자가 브론즈거든요. 첫 번째 직급이. 자, 만약에 위에 직급자 없으면요, 그리고 여러분들 스폰서 사라지셨으면요, 브론즈 세 명 데리고 가요. 이게 무서워요. 여러분들, 한, A가 한 명이면요, 잘해야 되잖아요, A가. 엄청 잘해야 된단 말이에요. 근데 세 명 데리고 가잖아요. 여러분들 걸그룹 보시면 뉴진스 한번 볼까요? 뉴진스? 제가 가장 사랑하는 그룹 뉴진스. 뉴진스 보시면은 다섯 명 다 이쁜가요? 아, 이렇게 하면은 다 이뻐서 안 되겠다. 뉴진스는 안 되겠다. 죄송해요. 뉴진스 뺄게요. 다 이뻐. 자, 우리 잘하시는, <laughs> 잘하시는 핑클 가겠습니다. 핑클. 핑클. 자, 여러분 다 없죠? 자, 핑클에 누가 한 분 계시죠? 예. 지금은 너무 이뻐지신 분 한 분 계시죠? 예. 자, 그분 왜 넣습니까? 노래 잘해서 넣나요? 자, 옛날에 에스에스 있습니다. 에스에스 세 분이셨죠? 다 이쁘셨나요? 자, 우리 그, 저기, 슈퍼주니어 보겠습니다. 다, 다 잘생겼나요? 우리 신동도 계시잖아요. 신동도. 맞죠? 왜 그런 줄 아세요? 누구한테 꽂힐지 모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비티에스도 다 잘생기지 않았죠? 사람들은 취향이라는 게 있어요. 저를 리쿠, 저기, A로 데리고 가도요, 실패하는 케이스가 꽤 있습니다. 그거 왜 그러냐면 그분이 제 취향, 그, 제가 그분의 취향이 아니었기 때문에. 신기한 게 브론즈 세 명, 초고직급자 세 명 데리고 가잖아요. 여기서 잘 먹혀요. 저는 이걸 벌떼 전략이에요.
여러분들 작은 고기들이요. 작은 고기들이 떼를 지어 다니죠. 그거는 이유가 두 가지 때문에 그렇대요. 하나는 떼를 지어 다, 다니면은 포식자가 공격했을 때 내가 안 먹힐 확률이 높은 거예요. 맞죠? 두 번째는요. 저희가 커 보이는 환상을 갖게 되는 거예요. 오! 막 떼로 왔다 갔다 거리면은 마치 커 보이는 대상으로 느껴진대요. 저는 이 전략이 진짜 잘 먹힌다고 봅니다. 특히 여러분들 지방의 사업자 많으신 케이스, 이럴 경우는 여러분들 꼭 떼로 다니는 훈련을 꼭 하게 하세요. 세 명이 필요합니다. 두 명 안 돼요. 두 명은요, 호불호가 너무 갈려요. 실력이 너무 차이가 나요. 세 명이 가잖아요. 그러면 세, 실력이 없어지기 시작해요. 그래서 제가 글로벌 사업 키울 때도 제가 계속 못 가잖아요. 그래서 제 강사들 키우고 나서 꼭 세 명씩 <laughs> 다니게 했었어요. 요거 잘 먹힙니다. 그래서 제가 요걸 벌떼 전략이라고 얘기합니다. 오히려 강력한 스폰서 한 명 있는 것보다 고만고만하지만 각자의 특성이 있는 리더들 세 명이 정말 무섭더라고요. 이거 훈련시켜 보세요. 제가 요즘에 우리나라에서도 많이 크고 있는 회사들 보면요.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스토리텔링이 되게 강하다고 했잖아요. 보통 두세 분씩 이렇게 떼거리로 <laughs> 모셔서 다니시는 케이스가 굉장히 많아요. 그걸 하는 팀들이 잘해요. 그게 왜 그러냐 말씀드렸더니 이게 먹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해 가시나요? 자, 그래서 요거 좀 알려주셨으면 좋겠고, 나머지는 시스템에 좀 조인하게 하셔라. 시스템에 초대하셔라. 요거를 이제 마지막 말씀드립니다. 그래서 호일러의 법칙을 써서 리더를 recruiting 하십사. 리더는 호일러의 법칙을 쓸 때만 들어옵니다. 여러분들을 믿지 않아요. 리더들은. 저를 믿지도 않습니다. 저는 B예요. 저는 지금 이제 직급이 있으니까 예전보다 훨씬 나은 상황이 된 것 뿐이에요. 그래서 저는 아직도 저희 스폰서들을 활용합니다. 저희 대표님을 활용합니다. 해외에 있을 땐 저희 지사장들을 엄청 활용합니다. 예, 지사장님한테 데리고 와가지고 이 사람이 우리 회사 지사장이다 여기. 또 이거 되게 잘해요. 그래서 지사장님도 저를 싫어해요. 하도 써먹으니까. 제가 왜 말씀드리냐면 저는 목표가 딱 하나밖에 없어요. 제 타임 레버리지를 극대화시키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굉장히 뻔뻔하죠. 그리고 저희 파트너들한테도 뻔뻔함을 강요합니다. 여러분들 뻔뻔해지세요. 여러분들의 타임 레버리지 극대화시키는 데만 집중해 보세요. 저는 이게 해답이라고 보는 거죠. 그래서 타임 레버리지 극대화시킬 수 있는 거, 아까 스토리텔링은 멤버를 많이 만들고, 멤버를 많이 만들면 타임 레버리지가 극대화되고, 타임 레버리지가 극대화되면 뭐가 된다고요, 여러분들? 돈이 벌린다고 얘기를 드렸죠. 스토리텔링은 제품 스토리텔링을 다 장착시켜라. 그 다음에 회사 제 스토리를 다 장착시켜라. 왜? 많은 사람들이 일하게 하는 게 제일 첫 번째니까. 두 번째는 그걸 기반으로 해서 강사를 양성해라. 강사는 일반 사람들을 강사를 양성하는 것부터 해라. 왜? 일, 그 ownership을 깊이 부여하게끔 만드는 게 되게 중요하니까. 마지막으로는 여러분들이 하셔야 될 거는 리더들을 굉장히 많이 recruiting 하라. 거기에 시간을 많이 쓰셔라. 근데 리더라는 거는 네트워크마케팅 경험자들이에요. 이상한 분들 말고요. 근데 유신TV 보시는 분들은 이상한 분들이 없어. 그러니까 여러분들 마인드가 사실 저랑 비슷하기 때문에 여기 오신 거잖아요. 맞죠? 여러분들 멤버 많이 만들어서 사업하시길 원하시는 거잖아요. 여러분들 파트너들 돈으로 보시지 않으시는 분들이 오신 거죠. 왜냐면 제가 알거든요. 그런 분들은 유신티비를 안 봐요. 그리고 유튜브를 안 봅니다. 공부하시는 분들은 멤버를 제대로 만들고 싶으신 분들만 봐요. 그래서 제가 말씀드린 대로 오늘 말씀드렸던 걸 굉장히 좀 깊이 새기셔야 돼요. 그러면 여러분들의 타임 레버리지는 굉장히 극대화될 겁니다. 특히 뻔뻔해지시는 걸 굉장히 강조드리는 겁니다. 왜요? 여러분들 스폰서도요, 여러분들 타임 레버리지 가장 중요해요. 여러분들 회사도요, 여러분들 타임 레버리지 가장 중요하다니까요. 이게 되면 여러분들 타임 레버리지 극대화되고 여러분들 파트너들을 더욱 극대화시킬 수 있고 또 다른 걸 하실 수가 있습니다. 제가 요즘에 저희 파트너한테 가장 얘기하는 게 뭐냐면요. 이제 저의 발목을 좀 놔줘요. 저는 이제 강의 좀, 좀 떼, 다 떼주시고 시스템에서 좀 이제 벗어날게요. 그리고 저는 딴 거 할게요. 이제 여러분들을 위해서 새로운 시장을 개척하거나 이런 것들을 하는데 절 써먹어요. 그러면 여러분들 타임 레버리지가 극대화되니까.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자꾸 그걸 이해하기 시작하는 거죠. 제가 처음에 타임 레버리지를 얘기했을 때 이 사람들이 이해를 못했어요. 지금 여기 계신 분들이 이해하시는 게 여러분들은 굉장히 이 네트워크마케팅 업계 굉장히 상위 레벨이시거든요. 일 퍼센트 아니에요. 저는 그 이상이라고 봐요. 거기 계시는 분들만 오셨기 때문에 제가 타임 레벨을 얘기했을 때 이해하시지 일반인들은 이해를 못해요. 그런데 계속 얘기하다 보고 타임 레벨을 교육하니까 제가 이제 이 얘기를 했을 때 나를 좀 놔주세요. 여러분들의 타임 레벨을 극대화시킬 때는 제가 새로운 시장을 개척하는 게 맞습니다. 왜냐면 제가 거기에는 최고의 경력자니까 이제 이거를 이해하시고 본인들이 돌리려고 하시는 거예요. 이제 여기까지 저는 여기까지 놓았어요. 지금 여기까지. 여기까지. 이제 그 다음 단계를 저도 몰라요. 어떤 영역이 있는지. 그걸 이제 해내고 나서 성과가 나면 또 유신티비에서 계속적으로 말씀을 드릴 겁니다. 제가 여태까지 성과 본 거는 이 타임, 여러분들의 스폰서로서 타임 레벨을 극대화시키는 이 호일러의 법칙에서 항상 빼먹지 말아야 될 거, B한테 권력이 이양하는 거. 멘트 하나만 되거든요. 아유, 제가요, 오늘 바빠서 못 올 뻔했는데요. 근데 우리 비사장님이 진짜 사업을 열심히 하셔요. 저는 이 사장님께서 우리 회사에서 정말 최고의 리더가 될 거라고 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바쁜 시간에도 왔습니다. 우리 비사장님 진짜 잘하세요. 제가 진짜 존경스러워요. 이 한마디 해주고 떠나면요, 여러분들 타임 레벨이 더욱더 극대화가 됩니다. 왜요? C가 B를 따르기 시작해요. 제일 골치 아픈 케이스가 뭔지 알아요? 아까 권력에 심취해 있는 케이스들. 그런 분들이 제일 뭐 하냐면요, 호일러의 법칙 가서 C를 자기 편으로 <laughs> 만들어버려요. 와, 무슨 얘기인지 아세요? C가 자기를 팔로우하게 해요. 이게 최하수들의 얘기예요. 근데 여러분들 이런 리더들 굉장히 많습니다. 자기만 팔로우해야 돼. 나만 바라봐. 이거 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아요. 이거는 타임 레버리지랑 전혀 반대 얘기예요. 저는 그런 분들 중에 성공하신 분들 단 한 분도 못 봤어요. 저 그런 타입들 굉장히 많이 알잖아요. 저희 산하에도 그런 분들 많으셨어요. 근데 그런 분들이 성공하는 케이스가 전무후무예요. 지금 타회사 가셔서 막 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그런 분들 보면은 제가 알죠. 그분들은 멤버십이 없다는 걸. 겉으로 화려해 보여도 멤버십이 없다는 걸 알죠. 그 이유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나한테 쏠리면 타임 레버리지랑 정반대의 케이스. 여러분들 제가 여쭤보겠습니다. 권력을 얻기를 원하세요? 돈을 얻기를 원하세요? 돈이죠. 맞죠? 그런데요, 죄송하지만 돈을 원하시는데 타임 레버리지를 극대화시키시면 여러분들의 리더십이 올라갑니다. 내가 왕이 되면 안 돼요. 내가 왕이 되는 순간 여러분들의 타임 레버리지는 극소화됩니다. 에이비씨 법칙이죠. 내가 A야, B가 데리고 와서 C를 recruiting해. 근데 C가 나한테 완전히 반했어. 뿅 갔어. 전 스폰서님의 팔로워가 되고 싶어요. 전 스폰서님 따라갈래요. 이러면 골치 아파지는 거예요. 왠지 아세요? 내가 이 사람한테만 시간 쓸 수가 없잖아요. 이 사람하고만 잡혀 있으면 저의 시간은 최소화된다니까요. 저의 마흔 시간이 이 사람한테만 잡혀 있잖아요. 실패하시는 많은 리더들이 거기서 헷갈리시는 거예요. B가 C를 양육하게끔 해주셔야죠. 그래서 호일러의 법칙에서 이 한마디, 황금의 멘트. 우리 사장님이 너무나, 우리 B 사장님께서 너무나 대단하시고 최고의 리더셔서 제가 왔습니다라는 내용을 해주시면 상하 관계가 바로 떨어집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C를 컨트롤 안 하셔도 돼요. 그리고 그게 바람직한 거고. 그리고 여러분들 파트너 중에서도 권력욕이 있으신 분들 있죠. 그런 분들한테 이런 얘기를 계속해서 해주셔야 돼요. 그리고 여러분들 솔선수범 하셔야 됩니다. 저는 네트워크마케팅 사업이 킹이 되면 안 된다라고 하는 일 인이에요. 저는 킹메이커가 돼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랬을 때 여러분들의 타임 레버리지는 극대화가 되겠죠. 그렇다고 해서 제가 그걸 잘하냐? 뭐 그닥 잘하지 않아요. 저도 말씀드렸던 대로 사람인지라 막 권력욕 생길 때도 있고 막 그래요. 그런데 타임 레버리지라는 개념을 이제 어느 정도 좀 이제 들어왔잖아요. 그러니까 그걸 덜 하게 돼요. 제가 완성된 리더가 절대 아니에요. 저는 지금 보면은 딱 오십 점짜리예요. 제가 제 산하 매출이 한 그래도 천억 넘어가면 그때부터는 제가 좀 더 얘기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께 제가 발전해 나가는 모습을 지금 보여드리는 게 유신티비고, 이번에 만든 지엠비 투, 사실 타임 레버리지 가장 강조하고 있는 이는 제가 로얄 크라운이라는 최고 직급에 왔을 때의 모습을 보여드리는 거, 정리하는 거예요.
근데 여기까지만 오셔도 여러분들 산하에 수만 명에서 수십만 명 회원은 갖게 되시는 거거든요. 그러면은 일단 거기까지 왔잖아요. 그럼 그 다음 단계 저도 몰라요. 아직은. 저도, 저도 아직 자라나고 있는 새싹이랍니다. 그래서 막 타회사에 막, 막 저기 일조 하시는데 최고직급자분들 있잖아요. 이런 분들 되게 부러워요. 어떻게 갔지 저거를? 막 이런 거 생각한단 말이에요. 근데 저도 계속 글로 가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거 되면 또 버전이 바뀌겠죠? 예. 제가 지금 보고 있는 건 제 산하 매출이 천억이에요. 그러니까 글로벌 포함해서 한국 매출 포함, 포함, 포함해서 천억이 됐을 때는 또 새로운 버전이 나올 것 같아요.